이건 싸도 가지 말아야 돼. 네? 자, 이건 볼 거고요. 이런 것도 다 볼 거고. 이게 뭐. 자, 어떤 사람이 고시에, 외부 고시에 계속 떨어진다. 애가 되게 똑똑한데. 근데 갔어요. 자, 이거 베란다 텄어요, 안 텄어요? 베란다 텄어요, 안 텄어요? 텄잖아요. 텄는데, 이 사람, 이 여자가 하나만 알지 둘은 몰라. 베란다를 터갖고 애가 지금 어디에 앉아있어?
맞아요.
밖에 앉아있죠? 그럼 허공에. <laughs> 허공에 뜬 놈이 뭐가 되겠어. 이걸 이쪽으로 옮겼죠. 결국은 다. 이렇게 싹 옮겼어요. 이렇게. 그리고 햇빛이 많이 들어와, 덜 들어와?
아,
많이 들어오니까 블라인드를 저렇게 큰 걸 두 개나 쳤지. 햇빛이 들어오면 집중이 될까요, 안 될까요? 자, 이 집도 갔어요. 이 집도 갔더니 이게 여기서 잤더니 애가 잠 자갔어, 못 자갔어? 이 무식한 여자예요. 내가 사모님 이러고 다음에 애를 꽁치 시키려고 작정을 했으니까 무슨 얘기에 웅진 싱크백 빨간 펜 전집을 사다 놨다니. 전집 사다 놓으면 저대로 공부하나. 아시겠죠? 자기 딴에 이게 다 맞췄어요, 안 맞췄어요? 다 세트로 맞춘 거야. 이거 앙카바 가서 다 고정한 거예요. 비싸게. 그 다음에 이거 기도실이 했어요, 없어요? 기도실이죠? 아이, 십자가 있잖아요.
네.
여러분, 십자가고 부처님이고 성모 마리아도 놀 자리에다 놔야 무슨 빨이 들어? 기도빨이 들어요. 기도빨이라는 것도 있어요, 없어요? 있어요. 살다 보면 기도빨도 있습니다. 여러분이 기도빨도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떤 사람 가면 안방에다 예수님, 부처님 다 갖다 놔. 어떤 데 갔더니 또 침대 발밑에 또 성모 마리아 갖다 놨어. 성모 마리아님 발가락 냄새 맡으세요. 여러분 부부 생활하는 데다 그런 건 놔야 돼요, 안 놔야 돼요? 안 놓는 겁니다. 그 안방에다 십자가, 뭐 예수님, 뭐 그런 거 안 놓는 거예요. 부부 생활하는데 좀 봐주세요, 그게요. 그렇게 성인을 모독하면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빨이 안 생기는 겁니다. 예전에는 할머니들이 부부 생활하면 절에 안 갔어요. 월경만 해도 절에 갔어요, 안 갔어요? 안 갔어요. 기도는 정성으로 시작해서 뭐요? 정성으로 끝나야 됩니다. 그러지 않으면 기도빨이 안 생깁니다. 어떤 여자들은 2박 3일 실컷 기도하고 나오면서 야, 3일 동안 말을 할 때는 입에 곰팡이 쓸게서 영자 숫자 말자만 나고 실컷 떠들고 들어가면 걔네들이 다 기도를 가져가는 거예요. 무조건 기도하고 나면 자꾸를 뭐요? 장구 어디 와야 돼? 무조건? 집에 와서 좋은 기운을 집에다가 뭐요? 떨어뜨려 놓고 그 다음날 영자 말자를 만나는 거죠.
그래서 그것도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. 그러니까 절대 안방에다가는 성인을 모신다 안 모신다? 안 모시고 그 베란다에 가보면 한 구덩이를 깨끗하게 치우셔갖고 십자가면 십자가 제일 높은 데가 있어야 됩니다. 위계질서도 있어야 돼 없어야 돼? 십자가를 땅바닥에다 갖다 놓으면 이거는 예수님을 저 깔고 뭉기는 거예요. 제일 높은 데다 제대로 딱 옮기는 겁니다. 부처님이든 뭐든. 위계질서가 있어야 빨이 생기는 겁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여러분 왜 캬바레 가면 누구 있어요? 제비 있잖아. 어? 제비도 무슨 빨로 살아요? 아, 조명빨로 살잖아. 어? 아, 조명빨이 있어갖고 흰 브라우스에 실크 탁 입고, 어? 사모님 가정을 버리세요. 그러면 버릴둥 말둥한데, 어? 조명빨이 좋아야 되는 좀 기도빨도 있는 겁니다. 근데 제자리에 제대로 있어야 그 에너지가 생긴다 안 생긴다? 생긴다 그 얘기예요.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나머지 건 뭐 필요 없으니까 그냥 넘어갈게요. 쭉쭉. 이런 것도 다 넘어가고. 몇 가지만 하고 이제 끝날 때가 됐으니까. 자, 이 건물이 안 팔렸어요, 잘. 그래서 뭘 했어요? 조명을 치워 올렸습니다. 이렇게. 그럼 조명은 에너지를 불어넣는 거예요, 안 불어넣는 거예요? 불어넣는 겁니다. 그래서 팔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또 보완할 때도 있다. 자, 그 다음에 조형물 외환은행도 있어요, 없어요? 조형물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조형물대로 갑니다. 사우는. 자, 이건 무슨 자동차예요? 자, 주목 지었어요. 주목을, 조형물이. 주목을 지었는데 좋아한다, 싸우자. 싸우자죠? 하나는 노고 하나는 뭐예요? 사요. 노사 중에 제일 많이 싸우는 데 어디야? 저거 빨리 없애야 돼요. 어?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어느 건물 갔더니 이거 강남에 있는 건물이에요. 어? 강남 선릉역 옆 앞에 건물이에요. 자, 아버지, 엄마, 아들. 이거 뭐예요? 위계질서 있어요, 없어요? 아, 이렇게 조형물, 그러니까 이런 거야. 하나를 보면 몇 개를 알아? 조형물 하나만 보면 그 회사를 알 수 있고, 조형물 하나를 보면 그 회사 발전할지도 알고, 그 회사가 어떻다는 걸 대부분 압니다. 그러니까 하나를 보면 10가지를 알듯이 조형물도 중요하다 그 얘기예요. 자, 이거는 노원구 무슨 백화점 앞에 있어요. 내가 볼 땐 내가 볼 땐 3차 부도 후 자빠지게 생겼어요. 여러분이 이런 거예요. 미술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실용미술이 있고 상업미술 있고 그 다음 뭐예요? 순수미술이 있습니다. 순수미술은 어디로 가야 돼? 과천미술관. 상업미술은 돈 버는데. 이거는 지금 상업미술이에요? 순수미술이에요? 그러면 공공대 미대 유명해 안 유명해? 거의 다 공공대 미대 교수들한테 맡기면 전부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.
그거는 순수 미술이지 상업 미술이 아니다 이게. 그럼 돈 버는 빌딩은 뭐하게 만들어줘야 돼요? 돈 벌게 만들어줘야지 순수 예술이 뭔 필요 있어. 네? 여러분 그걸 잘 생각해야 돼요. 자, 생긴 대로 논다 그러죠? 생긴 대로 이루어집니다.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요. 자, 이거는 농심이에요. 농심. 농심 아시죠? 농심에 가면 이렇게 말이 있습니다. 말. 말이 전부 바깥에 나가게 돼 있어요. 말은 잘 달려요, 안 달려요? 기운이 세죠? 그러니까 말이 밖에 나가게 돼 있기 때문에 농심은 절대 안 망합니다. 뭐 하나 보고 조형물 하나 보면 알아. 조형물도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다 어디서 나와요? 회장님 어디서 나와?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. 여기서. 여기서. 자, 여러분이 회장실에 가보셨는지 모르겠다. 회장실 가면 군마다라고 말 막 달리는 거 있어요, 없어요? 그거 왜 회장들이 많이 걸길래? 회사 발전하라고 약진하라고 거는 거죠. 어떤 집 갔더니 호랑이가 막 울부짖는 그림을 걸어놨어요. 그거 왜 걸어놔요? 호랑이가 집을 지킨대. 요새 호랑이 있어요, 없어요? 그럼 뭐가 호랑이인 줄 아세요? 자동차가 호랑이입니다. 우리가 해석할 때는 호랑이 울부짖는 거 있으면 교통사고 반드시 나요. 그걸 뭐하러 갖다 거냐고 집에다가. 어? 어떤 집 갔더니 무슨 또 까치 까마귀 그림을 갖다 놨어요. 어? 그런 건 뭐하러 갖다 거는지 몰라요. 이게 여러분이 이거나 갖다 이거나 좀 만들어라. 저 뭐예요? 안으로 뛰어 들어가야 돼? 밖으로 나가야 돼? 밖으로 나가야 할 거 아니에요. 밖으로. 응? 밖으로 나가는 그 조형물. 여러분이 저기 뭐 여러 가지 뜻도 많은데 하여간 뭐 양재동 가면 이렇게 생겨갖고 목도 없고 가슴도 빈 건물이 있죠. 그런 조형물이 있어요. 네? 그런 조형물이 아주 흉한 겁니다. 그걸 돈 뭐 몇 억씩 주고 무슨 공공대 교수가 만들었다. 그건 뭐라는지 몰라요. 그로테스크하는 거예요. 이런 건 안 하는 게 좋은데 이것도 참 이런 것도 뭐 다 찢어지게 생긴 걸 이걸 뭐 하라는 거야. 갈기갈기 찢어지잖아. 자, 이거 어떤 사람이 빌딩 산다고 해서 사라고 그랬어요. 자, 보세요. 사장, 관리사장, 입주자. 셋이 어때? 나란히 가죠? 가요, 안 가요. 그냥 난 이것만 보고 월세 잘 거치니까 사세요 그랬어요. 그 생년월일도 다 받겠지만. 자, 어느 집 들어갔더니요. 이게 소싸움이 있어, 이 순서에. 그래서 당신은 부부싸움이 많다. 그래, 알고 보니까 첩이야. 첩이니까 얘는 통장 감추기 바쁘고 쟤는 통장 뭐야? 찾기 바쁘겠죠? 그냥 노냥 싸우는 거야. 뭐 육체적으로 싸우는 게 아니고 뭘로 싸워요? 정신적으로. 이제 뭐 이런 거 많이 빼고요. 다 빼고, 몇 가지만 이제 하고 말게요. 이제 끝났으니까.
자, 이 간판도 중요합니다. 지금 대학로에 있는 간판인데 내리 꽂아야 안 꽂아요? 이렇게 하면 매출은 기대하지 마세요. 내리 꽂으면 이렇게 간판을 하면 안 된다 그 얘기야. 이거는 뒤집어졌잖아요. 이건 성수동에 있었는데 3년 만에 딱 망했어요. 자, 이름은 보세요. 이건 무슨 성자예요? 무슨 이룰 성자예요? 성인 성자죠? 성인이 사는 빌딩이야. 성인은 이거 있어 없어? 이게 없어야 성인이잖아요. 그럼 돈 벌기 싫다는 빌딩이야. 그러니까 이름도 잘 지어야 돼요, 안 지어야 돼요? 그래서 전번에 어떤 사람이 왔는데, 어떤 사람이 이름, 저 아들이 왔는데요. 아이씨, 이름이. 자, 이거 무슨 자예요? 무슨 용? 성인의 얼굴이야. 취직이 안 돼요. 그래서 이름이 뭐예요? 성인의 얼굴이니 취직이 어디 가야 돼? 산에 가야지. 이름을 왜 이렇게 줬습니까? 그래서 내가 왜 이름을 이렇게 줬습니까? 그냥 이름을 이룰 성자를 쓰지. 그러면 이루는 얼굴이라도 되는데 성인의 얼굴로 왜 줬습니까? 성인의 얼굴이니까 애가 도나 닦아야지. 무슨 취직이 되겠습니까? 왜 이 얘기 하는지 대충 이해 가시겠죠? 여러분이 오늘 3시간 동안 이제 끝났어요. 10분 <laughs> 남았는데 일찍 끝나야지. 3시간 동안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시고, 세상은 눈에 보이는 세상만 있는 것은 아니다. 그래서 그 법칙을 뭐라고 그래요? 블랙스완 법칙이라고 합니다. swan은 백조죠. 백조는 하얀 것만 있을까요? 사람들이 하얀 것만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지구 반대편에 갔더니 black swan, 검은 백조도 있더라. 그 얘기입니다. 여러분이 사고의 전환을 하면 세상은 뭐예요? 달리 보입니다. 오늘 풍수 이것도 그냥 미신으로 보지 마시고 세상을 달리 보면 또 다른 세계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냥 보는 세계 말고 안 보는 세계도 좀 관심을 가지고, 안 보는 세계의 대표적인 게 뭐예요? 꿈입니다. 꿈은 우리가 모르지만 보잖아요. 그래서 아마 여러분이 우리나라 3만 불 되면 이런 쪽 계통도 많이 뜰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외환은행, 저도 뭐 20년 동안 그 카드만 썼는데 뭐 어떻게 보면 응? 그쪽에 그 뭐 하나은행하고 이런 것도 <laughs> 가슴 아픈데 그 발전을 좀 하고 또 외환은행도 좋은 쪽으로 또 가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